삶을 살면서 정말 가족 간의 그 관계에서의 문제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가장 많죠. 아무래도 부부 간의 관계, 거기에서 가장 큰 갈등이나 이제 힘듦이 있고, 또 자녀를 키우니까 자녀를 키우면서 이제 매 순간 그 연령대나 그 때마다의 어떤 고민과 그런 힘듦이 있는데, 그럴 때도 사실은 위기감이 사실 온다고 생각을 해요. 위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너무 뭐 어마무시한 그런 위기가 아니라 우리 삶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려움들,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총칭해서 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일상이 흔들릴 때요. 그래서 상담을 할 때는 상담을 온 시기도 중요하거든요. 이 사람은 왜 지금 왔지? 어렸을 때부터 그 문제가 있었을 텐데. 그래서 잠이 안 온다거나 잘 먹던 밥이 맛이 없다거나 그래서 이제 살이 빠지거나 불면이, 예, 뭐 그리고 아니면 살이 찌거나 그리고 화장실을 못 간다거나.